빨간불이 켜졌다가 파란불이 바뀌어서 출발하는데 몇 초까지 기다려줄까?
근데 거의 제 체감에는 켜지고 땅땅 출발 안 하면 바로 빵!
어, 어. 안녕하세요, 대왕꼬부기입니다. 자, 오늘은 우리 얼마 전에 있었지?
유월?
아, 유월. 이제 딱 육 개월 됐네, 그죠?
아, 네.
어, 육 개월 전에 했었는데, 어, 그때는 승용차로 운전을 배웠었어요, 그죠? 그러다 갑자기 연락도 오고 제가 안 그래도 생각이 났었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큰 차를 타야 된다고, 그지?
음.
어, 큰 차를 타야 돼서 어떤 감인지, 갑자기 승용차를 타다가 SUV 타면 사실 우리 초보운전들은 사실 겁이 날 수도 있거든요. 차폭감도 너무 크고 해가지고, 그래서 도움 요청해서 저도 한번 와봤어요, 그죠?
네.
자, 이 차 너무 좋은 차예요. G바겐, 그죠? 어, 우리 남자들의 약간 드림카죠. 자, 그러면 우리 한번 가면서 일단 주행하면서 어떤 점들이 어려운지 한번 볼까?
네.
네, 준비됐으면 브레이크 밟고 후진기어 넣고, 좋아요. 그대로 후진. 소리부터 엄청 좋네, 그죠? 잘 지냈어요?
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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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근데 이거 아니어도 중간에 중간 점검식으로 한번 또 받고 싶었었거든요.
아, 진짜. 어, 일단 핸들링은 좋아요. 그래도 본인 차는 이제 되게 편하게 잘 타나요?
어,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
음, 본인 차 뭐였지?
그거 C 쿠페.
아, C쿠페, 벤츠 C쿠페. 집에 벤츠가 두 대야. 와. 지금 이 차는 본인 남편 차량이죠?
네.
어, 오케이. 근데 어, 왜 다시 이거를 타야 될 일이 생긴 거지?
아, 저 일 때문에 이제 좀 이게 짐이 잘 실리니까.
아, 아, 짐이, 그치. 차가 완전 크니까.
응.
본인 차는 너무 멋있지만 효율성은 좀 떨어지죠, 쿠페는.
음. 네.
음, 그렇지. 차가 좀 크기 때문에 살짝 왼쪽으로 비틀었다 크게 도는 거죠, 지금.
네.
좋아.
쌤이 알려주신.
어우, 좋아. 자, 이런 거는 좁은 주차장이나 좁은 골목에서만 그렇게 하는 거, 그죠? 우리 도로에서 그러면 안 돼요.
음. 아.
음. <laughs> 저 위기야?
네, 야, 저기가 자꾸 왼쪽으로 붙더라고요.
아, 어, 어. 맞아. 지금 살짝 왼쪽으로 붙어서 왔었어.
어디를 향해 갈까요?
자, 좌회전에서 출구 나가볼까요, 일단?
네.
본인이 좀 자주 가야 할 곳 있잖아요. 그죠?
네.
어, 뭐, 디자인도 하고, 그죠? 본인 하는 일이. 그래서 그러면, 어, 동대문 같은데 왔다, 많이 왔다 갔다 하시잖아요.
네.
그죠?
네.
그러면 거기도 갔다가 또 내가 좀 촬영도 하고 하는 사무실 따로 있나요?
네, 상, 근데 가, 네.
거기도 다 근처죠? 어, 좋아요. 그러면 동대문 골목을 우리 한번 가봅시다.
네.
사실 넓은 도로에서 주행하는 건 이제는 좀 식은 죽 먹길 것 같고, 사실 이 차가 커서 도로 큰 주행하는 건 문제 없잖아, 그치? 근데 좁은 길에서 가는 게 문제인 거죠.
저 지금 중간인가요?
음, 어우, 너무 좋아요.
<laughs> 맨날 물어봐요.
어, 기다렸다가. 그 본인 차는 새 차 샀잖아, 우리, 그지?
네.
어, 어디 안 다쳤나?
좀 다쳤어요.
<laughs> 어, 어디 다쳤어? <laughs> 아, 양옆을.
양옆을 좀 다쳤어요.
어, 아, 그러면 주차나 코너 돌다 살짝살짝 긁었겠네?
그래서 심하게는 안 다쳤는데 많이 까졌어요. <laughs> 네.
아, 어,
그리고 저 방금 지나온 골목이 이제 낮에는 그 화물차들이 옆에 많아가지고, 네.
어. 아, 불법 주행차들 막 있어서, 어.
근데 이제 들어오는 차 양보해주다가 긁은 적도 있고, 근데 자꾸 안 지나가고 있길래 내가 좀 더 비켜주고 더 비켜주다가 긁은 적도 있고, 몹시 알고.
아, 진짜? 어, 어.
아, 괜히 비켜줬다.
뭐, <laughs> 비켜줬는데 거기가 그거였구나.
<laughs>
안 좋은 곳이었구나.
네, 밑에 이렇게 뭐가 있었는데 못 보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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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때 그냥 차라리 그냥 멈춰서 최대한 너, 그러니까 불확실한 것에 대해서는 진행하지 않는 거예요. 잘 길이 안 보일 때는.
아, 뭐가 팍 떨어졌어요. 그래가지고.
어, 그런 경우 되게 많아.
그건 망가진 줄 알았는데.
그리고 이 에스유브이가 그런 경우가 더 많아.
아,
나도 에스유브이를 타봤었거든. 그럴 때가 특히 인도 같은 게 잘 안 보이잖아.
음.
그래서 막 밑에 울퉁불퉁한데 거기 바퀴 가서 살짝 이렇게 바퀴 긁어먹은 적도 있고.
음.
그러니까 이 차가 SUV 큰 거는 이제 주행할 때 너무 편리해요. 그리고 이 차 타면 되게 안정감 느껴지잖아요. 그죠? 어, 되게 안정감이 느껴지는데 좁은 데서 갈 때가 조금 힘들죠. 좁은 데 갈 때가 주차할 때나 혹시 음. 본인 처, 본인 이제 주차장처럼 좀 이렇게 크고 할 때는 크게 상관이 없는데 옛날 주차장 같은 데 가면 굉장히 좁기 때문에 주차하기도 좀 힘들죠. 그래서 주차할 때는 이것도 좀 더 나가는 거야. 어, 차가 좀 키, 크니까.
아, 평행 주차는 여전히, 네.
어, 어, 어려워? 아, 진짜?
근데 또 할 일이 많이 없으니까, 그때 배우고 나서도 딱 바로 써먹, 아유, 바로 써먹을 일이 없었어가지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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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어, 오, 가가, 오케이. 음, 짐 같은 거 싣는 거 빼면 본인은 이 차가 더 본인한테 맞는 것 같아? 아니면 본인 차가 더 맞는 것 같아?
음, 아무래도 그걸로 시작했으니까.
승용차랑. 어, 어, 그게 더 편해. 어,
근데 약간 시야가 조금, 음,
이게 확실히 틀리지. 되게 높지. 어, 되게 높고 약간 묵직한 느낌 들지 않아?
음,
오케이. 음, 좋아요. 저 구루마 오면 진입할 거예요.
네. 아, 선생님이랑 딱 그때 하고 나서는 한동안 이 부흥을 혼자 <laughs> 했거든요.
음, 음, 붕, 음.
네, 오빠가 옆에서 계속 아, 그거 왜 하는 거냐고.
어, 어,
그래서 아, 이 꼬부기 쌤한테 배운 거라고.
붕. 우측으로 좀 더? 그렇지. 피고, 붕. 좋아. 아주 좋아. 그래서 계속 붕 했구나, 혼자.
네.
빨간불이 켜졌다가 파란불이 바뀌어서 출발하는데 몇 초까지 기다려줄까?
근데 거의 제 체감에는 켜지고 땅땅 출발 안 하면 바로 빵!
어, 어. 이제 골목길, 우리 강남 골목길, 압구정 쪽이죠.
네. 네.
자, 한번 돌아봅시다. 좌측 항상 보고, 그렇지.
네.
그래서 바닥에 서 있는 걸 잘 봐야 돼요. 자, 우회전 안 된다 그러죠. 그리고 좌회전 된다 그러죠.
어디요?
이런 표시.
아.
잠시 후
어, 그 이게
<laughs>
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구십 미터 앞
일방통행, 여기가 다 일방통행이야.
음.
어, 자, 가자.
우회전입니다.
음. <laughs> 그렇지. 이렇게 주정차가 돼 있으면 충분히 그냥 피해서 가는 거야. 중앙선이고 뭐고 그냥 밟고 가는 거야. 그치? 반대편에서 차가 안 오니까. 넓게 넓게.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그래서 또 우리 우회전 해봅시다. 바닥에 써있죠. 일방통행이라고.
음.
어. 그래서 여기 강남에서는 이쪽 지역, 그리고 여의도, 그리고 목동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네.
이쪽에 좀 일방통행이 많아요. 골목길이.
음.
어. 그리고 보통 여기가 유행 같은 경우는 여기가 지금 일방통행인지 아닌지 모를 수도 있잖아.
네. 네.
아까 우리가 저쪽으로 왔잖아. 그럼 보통 그 다음 골목은 반대로 일방통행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.
네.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음.
무슨 얘기인지 알겠어?
아니요.
좌회전.
<laughs>
한쪽이 일방통행이었으면 반대, 그 다음 골목은 반대로 일방통행이라는 거지. 다 똑같이 가면 여기 오는 사람들은 못 가잖아.
아. 음.
어. 정, 사람 저렇게 서 있어. 봤어?
네.
어, 술 먹고 저거 매우 위험한데.
음.
제가 봤을 때는 그냥 이대로 운전하면 될 것 같아요. 음, 뭐 봐주고 할 자시고가 없어. 난 솔직한 편이거든. 운전 만약에 이대로, 아, 놔두면 내가 놔주면 안 될 것 같아 라고 하면 솔직히 얘기하거든. 아, 좀 더 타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지금 한 시간 정도 유행 운전하는 거 보니까 너무 주-, 부드럽고 너무 잘해 그냥.
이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어, 원래 운전했던 사람처럼 초보 운전 같지 않고.
근데 이제 아이쿠 속으로 있잖아. 아이쿠. <laughs> 막 그런 거
응, 그게 뭐예요?
웃겨서 어, 혼자 혼잣말 하는 거 있잖아.
아, 아,
그럼 남편이 뭐라 그래?
그냥 혼자 말 많이 한다고. 근데 차 타면 그냥 자려고 해요.
어. 아, 진짜?
네.
그만큼 편하다는 거야.
아, 자꾸 잔소리를 해서 제가 제발 조용히 하라고 하니까 그냥 안 본대요.
어. 어. <laughs> 혹시 기억나? 내가 운전을 잘하는 건 뭐라 그랬지?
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
상대방을 편안하게.
그렇지.
구간입니다.
동승자가 편안하게. 남편이 자면 게임 끝난 거야. 사실 자고 싶어도 못 자요. 불안하면. 브레이크 위에 발. 발 떼고 붕. 좋았어. 자, 오늘 우리가 큰 SUV 타봤어, 그지?
네.
어땠던 것 같아? 승용차랑 SUV 큰 차이점 있었을까?
음, 시야, 시야랑 이런 차, 차폭감?
시야, 어, 시야가 좀 넓어지는 거. 어. 어, 그리고 차가 좀 커서 주차하거나 골목길에서 좀 불편하지만 사실 도로에서 주행할 때는 오히려 더 편했다는 거, 그죠?
음,
음, 좀 많이 도움이 됐나요?
네.
아, 너무 좋았어요?
너무 좋았습니다.
어. 항상 안전운전하고 운전 보니까 오늘 너무 잘해. 그래서 특별히 뭐 없이 그냥 바로 운전하면 되게 잘할 것 같아. 그러니까 좁은 공간에 혼자 있다 보니까 막 혼잣말 하는 것도 나쁜 말 하는 거 있잖아. 유인처럼 귀엽게 막 아이쿠야, 뭐 쿵야 막 이런 거 하는 건 되게 좋아.
<laughs> 콩이야.
어, 되게 좋아. 근데 막, 아, 막 욕하면서 이런 것들은 그것도 되게 안 좋아.
음,
왜냐면 혈압도 올라가고 그게 또 버릇이 돼요.
아, 맞아요.
버릇이 돼서 어른들을 태우거나 혹시 중요한 사람을 태우고도 무의식적으로 그럴 수가 있어. 그럼 되게 민망해지는 거야. 사람이 틀려 보이거든. 어.